자, 400 증댐에 15 라흡 뜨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똥손 소서미스 과연 뭘 뽑을 것인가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죽음의 숨결 시작! 삥바바의 모든 것 알려준다. 보고 무조건 와. 자, 제가 이거 실수로 룬 잘못 박을까봐 앞에 5개 다 박아놓고 요 애드룬 하나 남겨놨어요. 자, 룬 박는 순서 보세요. 벡스, 헬, 엘, 엘드, 조드, 그 다음에 에드거든요. 근데 이게 뭐 L도 있고 엘드도 있고 에드도 있어가지고 진짜 죽숨 만들다가 룬 잘못 박아가지고 조드룬까지 다 바꿔서 깨닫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조심하셔야 되고. 자, 400 증댐에 15 라흡 뜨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똥손 소서미스 과연 뭘 뽑을 것인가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398에 14! 좋아. 대박. 대박이 떴습니다. 398에 14. 등댐 2 라흡 1 빠지고 오르뜸 떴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사람이에요. 와, 여러분 진짜 훌륭하지 않습니까? 자, 죽음의 숨결 준준 준우뜸 떴습니다. 이 뜨기 어려운 거. 이거 증댐이 350부터 400이거든요. 박수 한번 주시고요. 또 룬 캐러 가봐야죠. 자, 여러분들 제가 솔직하게 모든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스킬 초기화 여기서 하겠습니다. 헬에서 스킬 초기화 뿅! 자, 깡통 바바리안 됐죠? 제가 필수 퀘스트들은 좀 깨놨어요. 필수 퀘스트들 깨놨는데 뭐 안 깬 것도 있는데 일단은 스킬 찍어볼게요. 뭐 레벨 지금 78이죠? 아이템 먼저 봅시다. 죽음의 숨결 당연히 무기고요. 삥바바 무기는 일단 죽숨을 쓰는데 죽숨을 이렇게 양손 무기 써도 되고요. 양손 무기로는 고스트 스피어 사용하고 콜로서스 블레이드도 그 양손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게 썬더마울 죽숨, 간지 터지거든요. 썬더마울 죽숨 에테 그것도 쓰고, 다음으로 또 간지 터지는 게 글로리어스 X라고 있어요. 글로리어스 X. 얘도 ethereal 6소켓에 좀 만들면 아주 작살납니다. 그런 무기들을 보통 사용하고, 양손에 무기를 하나씩 드는 쌍칼로도 사용을 하시는데 그때는 대부분 고뇌를 많이 사용하시죠. 고뇌는 쯔바이핸더의 39 공속 이상이면 쯔바이핸더 휘린드가 6연타가 나오는데, 지금 연타 프레임에 대해서 좀 그 올드 디아 대비해서 바뀌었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어서 이거는 나중에 정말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올드 버전 기준으로는 쯔바이핸더는 39 공속부터 휘린드 풀 프레임이 나옵니다. 그리고 고뇌 또 하나의 팁을 드리면, 페이즈 블레이드는 내구가 없어요. 삥바바 사냥하다 보면 죽음의 숨결도 보시면 도드론이 박혀있기 때문에 파괴 불가죠. 이게 아주 좋아서 수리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데, 고뇌를 무기로 쓰실 때는 페이즈 블레이드의 고뇌를 만드시면 쌍칼로도 사용이 가능하시고 자체적으로 내구가 없습니다. 페이즈는 안 깨져요. 그래서 수리 걱정이 없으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습니다. 네, 그렇게 되고 머리는 기본이죠. 아리아의 얼굴, 슬레이어 가드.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템은 없습니다. 요거 쓰시면 되는데, 여기에 저는 지금 라이프 흡수, 생명력 흡침이 4밖에 안 되는데 이게 3에서 6까지 변동하거든요. 또는 6짜리를 나중에 구해서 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방어 상승은 괜찮은데 저는 여기에 소켓 뚫어서 참룬을 박을 겁니다. 참룬. 왜 삥바바인데 이렇게 금화 많이 올려주는 거 안 넣고 참룬 박냐. 근데 이게 얼면은 보셨지만 지금 공속이 느려지죠? 저거 느려진 거 싫어가지고 제가 차암룬을 머리에 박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갑옷은 웰스 부를 써주시면 되는데, 이것은 그냥 힘재 낮은 거 아칸이나 뭐 이런 거 취향 거 디펜스 예쁜 거 갖다 쓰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똑같은 숫자 3개짜리에 약간 집착이 있기 때문에 저는 444짜리 제가 재료 구해가지고 직접 룬을 박았습니다. 룬은 싸요. 300빙이 있죠. 아뮬렛이 요거는 이거 뭐야 하실 수 있는데 굉장히 사실 좋은 아뮬인 게 이거 바바 이스킬만 안 붙었지 삥바바가 필요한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올레지 붙었죠. 15 있죠. 그리고 동레지도 중요하거든요. 동레지 붙었죠. 거기다가 마나 흡수까지 있죠. 여기 죽숨에도 마나 흡수가 7% 있지만 7%에 5% 정도 더 붙여주면은 마나가 아주 쭉쭉 빨립니다. 그리고 삥이 80까지 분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79삥 아주 상급이죠. 그리고 장갑은 체인 글러브 200삥에 저거 마법 아이템 발견 확률 42 으뜸인데 39짜리 제가 디아런 돌다 주워서 껴놓고 있고요. 그리고 이 드와프 스타 외성이라고 하는 링을 이렇게 쌍으로 유니크, 이거 굉장히 쌉니다. 이거 만땅인데 하나에 1000CP면 사요. 요거를 두 개를 마법 피해 감소도 웬만하면 15 다 맞춰가지고 15가 으뜸입니다. 15 맞춰서 예쁘게 쌍으로 껴주시면 되고, 벨트는 옵션이 많아요. 벨트 선택지는 이렇게 보통은 골드랩 쓰시면 됩니다. 금바 커리티, 헤비 벨트, 골드랩 쓰시면 되는데 30 매직샤스 고정이고 삥이 이제 50에서 80 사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얘는 문제가 뭐냐, 이 두 옵션 말고 볼만한 게 사실 없어요. 근데 이런 매직 벨트들, 그러니까 레어 벨트들 보시면 레어 벨트 이거 제가 팁을 해놓은 건데 힘이 30이나 붙고요. 그리고 삥도 80까지 붙을 수 있고 저항력이 30까지 최대 3줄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레어 삥 벨트들 까가지고 삥 75 정도 넘으면 요게 골드랩보다는 좋아요. 그래서 사용을 하려고 제가 갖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내가 끼고 있는 건 더 좋지. 그리고 신발 신발이 또 제가 감탄을 맞지 않는 신발인데, 자, 30 달려 으뜸에 40 마나 으뜸에 냉기 저항 40 만땅에 33 붙었으니까 상급으로 왔고, 화염 저항도 반토막이긴 하지만 붙어줬고요. 75가 있고, 애교로 마법 아이템 발견 확률 17%, 이 25가 만땅입니다. 해서 조합이 일단 너무 예쁘고요. 저는 부츠에 마나 붙은 게 좋더라고요. 이 그리브, 이건 제가 졸업템으로 사용을 할 겁니다. 네, 냉기 저항이 라레였으면 더 좋죠, 삥바바용으로는. 근데 냉기 저항도 아주 필요 없지는 않은 게, 그 아이스 피스트 투르크라고 하는 그 트라빙컬의 유니크 몬스터가 콜드 데미지로 갖다가 후려치는 공격을 해요. 이제 그건 냉기 저항 영향도 받습니다. 그러니까 있으면 나쁜 저항은 없어요. 여기까지가 템 세팅이고, swap을 가보면, 자, 흔히 주우실 수 있는 알리바바의 칼날에다가 렘룬을 그냥 갖다가 꼽아버리면 됩니다. 렘룬, 렘렘, 렘렘 박으면 여기 150빙에다가 이제 랩당 빙이 오르는 게 지금 200 정도 오르니까 350빙 정도가 되고요. 레벨이 오르면 더 빙 확률이 높아지겠죠. 요거 쌍으로 끼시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왜냐면 그 나중에 그 find 아이템 할 때 돈도 돈이지만 또 아이템도 심심치 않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마법 아이템 발견 확률을 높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템 세팅은 끝났고요. 그리고 이제 참을 보시면, 이 조합을 보시면 보세요. 이게 40까지 붙으니까 40 플러스 10 하면 50이죠. 그런데 라지를 넣고 그랜드를 못 구겨 넣으니까 이렇게 눕힐 수가 없잖아요. 라지 두 장을 넣으면 만땅이 44인데 얘는 40하고 10을 하면 50이야. 그러니까 삥참을 채우려면 라지는 사실 임시로 쓰는 거고, 가장 좋은 건 그랜드 40에 스몰 10빙 해가지고 한 줄에 50씩 맞추는 게 좋은 거죠. 이해가 가셨죠? 그래서 제가 요 참들은 쓰긴 쓰지만 나중에 바꿀 겁니다. 템 더 좋은 게 나오면. 스몰 참들도 이렇게 10빙이 기본으로 붙어있고, 요것도 320원에 10빙까지 붙을 수가 있고요. 11 단일 레지에 10빙도 붙을 수가 있습니다. 빙참 10빙 가까운 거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또 바바리안은 참 그 횃불이 싸서 너무 좋아요. 이 능력치에 이제 모든 저항이 많은 게 좋아요. 뭐 어차피 솔로방만 돌 거기 때문에 스탯 높아봤자 별 의미 없습니다. 레지 높은 게 차라리 낫고요. 그러면 이제 아이템 설명 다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일단 템을 껴봅시다. 슬레이어 가드가 필요한 힘이 118인데 요거 보시면 머리를 써야 돼. 내가 힘이 118을 올리면 민첩이 20이 더 붙어. 근데 얘는 민첩을 121을 올리면 힘을 88까지만 찍어도 돼. 근데 얘는 30 능력치가 붙었단 말이죠. 모든 능력치 30, 그죠? 그 얘기는 뭐다? 내가 죽음의 숨결을 이 121 민첩 88 힘을 찍고 나머지 스킬을 찍는 게 좀 더 유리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118 힘제를 먼저 맞출래, 121 덱스를 먼저 맞출래 라고 했을 때 저는 과감하게 121 덱스를 먼저 맞추겠습니다. 보세요. 힘은 88까지만 찍어. 힘은 자, 그리고 덱스를 121 찍어줍니다.
자, 121. 자, 이제 죽숨 낄 수 있죠. 얘를 끼면 자동으로 얘가 껴지잖아요. 그죠? 자동으로 118이 딱 맞았기 때문에 껴지는 거죠. 힘이 딱 남은 거 깔끔하게 몰피해 주겠습니다. 1500피 정도네요. 끝. 어떻게 한다? 대충 찍어도 되는데 템 낄 만큼만 힘덱스 찍고 몰피 하시면 돼요. 아, 여러분 망했어. 아, swap을 해야 되는데. 자, swap해야 되니까 면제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swap하고 찍어야 되는데 지금 힘이 쪼달리죠? 자, 면제 먹었어요. <laughs> 실수도 하고 그러는 거지. 얼마나 인간적이야. 자, 이제 스킬 갑시다. 봅시다. 일단은 내가 창이니까 창을 만땅 찍어줘요. 나는 창의 마스터가 될 거야. 자, 창창해졌습니다. 그리고 이거 속도 증가랑 내 타고난 저항까지는 하나씩만 줍니다. 일단 하나씩만 줬어요. 그리고 함성 가서 자, 요거 하나, 외침 하나, 전투지시 마스터, 이게 피뻥이죠. 전투지시 마스터, 전투명령 하나, 요거 찍어줄 거잖아. 아이템 발견, 요거 만땅 찍어줍니다. 그냥 쿨하게 만땅 찍으세요. 어차피 뭐 53이랑 뭐 누가 뭐 더 찍으면 더 안 올라가네 어쩌나 했는데 그냥 찍으세요. 왜냐면 나중에 함성삥참 먹을지 누가 알아. 함성삥참 먹으면 이거 53이 언젠가 54가 되겠죠. 프로라도 높은 게 중요하니까 다 찍습니다. 까지 길목을 이렇게 찍어주면 스킬이 이제 조금 쪼달리겠죠. 이 버서커 하나 찍어주고 광폭화 하나 찍고 나머지 휘린드 만땅 찍어주면 스킬이 15니까 이제 렙업을 더 하면 되겠죠. 78이니까 저는 장래가 창창합니다. 자, 이제 스킬 세팅. 이거 이제 더 찍을 거는 저는 요거 더 마스터 할 거고요. 요거 마스터하고 남는 거 요거 찍어주면 됩니다. 광폭화. 이걸 찍어주는 이유는 물리내성 몬스터를 찍어주기 위해서요. 스펙을 보면 3000피 정도에 이제 추가 레지는 이제 178 정도, 사실 뭐 높은 레지는 아닙니다. 지금 요 정도 나와주고, 데미지는 창 찔른 데미지가 8200, 데미지 6300 정도 맥댐이 나오네요. 네. 자, 돈 빵원. 자, 이제 갑니다. 당당하게 뛰어가세요, 여러분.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가서 인사를 합니다. 먼저 안녕 하자마자 Conviction 나왔죠. Conviction 맞으면 레지가 이렇게 보시면 엄청 낮죠. 지금 레지 보려는데 3%. 자, 맞아보겠습니다. 자, 비벼봅니다. 이제 휘린드 도실 때는 반드시 Alt키 누르고 돌아주셔야 멈추지 않고 돕니다. 이렇게 Alt키 누르고 아주 안정적으로 돌죠. 자, 이렇게 마나를 빨리는 경우가 있어요. 마나를 흡수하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마나 태워버린 애들 때문에 마나 포션 반드시 인벤에 들고 다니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휘린드를 길게 도세요. 마나 흡수한 애들은 휘린드를 이렇게 끝까지 길게 돌아주면 마나가 줄어들었다가도 이 휠을 도는 동안에 다시 찹니다. 이렇게. 자, 길게 다 돌았죠. 그 다음에 자, 다시 이제 swap을 해주고, 자, 지금부터 본전 찾으러 갑니다.
요렇게 find item으로 시체를 요렇게 까주면 됩니다. 요렇게 하면 돈과 템이 같이 나오죠. 요렇게 뒤집어주면 되는 겁니다. 첫방 소득으로 46만 골드 정도 나왔네. 46만 골드. 자, 요 정도 나옵니다. 요 정도 46만. 나쁘지 않아. 첫방이니까. 이 바바리안은 죽음의 숨결 제외하고는 거의 제가 다 주순템들이에요. 직접 주순템들 가지고 그냥 이렇게 만들어도, 그것도 레벨도 높은 것도 아니죠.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쉽게 삥을 뜯을 수가 있는 거죠. 삥을 뜯고 나면은 이렇게 저장을 끝에 창고부터 채우고, 그리고 반드시 액트 4를 가서 종료를 하세요. 여기 웨이까지 가는 시간이 가까우니까 요렇게 해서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 함성 외쳐주고 어떻게 간다? 당당하게 뛰어간다. 앞을 보고 당당하게 갑니다. 가서 아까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나는 두려움이 없거든. 당당하게 돌아줍니다. 당당하게. 자, 이 휠을 길게 도는 게 좋다 그랬어요. 안정성 면에서 좋습니다. 그리고 Alt를 누르면서 돌아야 휠이 끊기지 않는다. 네. Alt를 누르면서 돌아야 이게 클릭이 되지 않아요. 몬스터를 클릭하게 되면 그 앞에 가서 휠이 딱 멈추거든요. 근데 이렇게 길게 돌아주면 내가 뭘 먹었는지도 볼 수 있고 몬스터랑 겹치지도 않습니다. 데미지는 내가 렙업을 하면 좀 더 세지겠죠. 지금 휘린드가 마스터가 아닙니다. 제가 스킬을 순서를 짬뽕으로 섞었더니 휘린드가 마스터가 아니야. 힐렉은 거의 없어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돌아본 결과 이렇게 레어템들은 뛰어치기 뭐야? 뛰어치기? 포로 자멜라한테 뛰어가서 이렇게 검사를 받고 포션들을 채워주고 돈을 봅니다. 또 59만원 나왔네요. 59만원. 공유창고 예쁘게 박아주고 종료. 이걸 언제까지 한다? 1000만원이 찰 때까지 한다. 아, 횃불? 횃불 어디다? 횃불 팔았어? 내 횃불 어디 갔어요? 아, 여기, 놀랐잖아. <laughs> 못 본 걸로 해주세요. 편집해야겠다. 아, 복사인 줄 알았어, 횃불. 과자가 맛있다. 비웃지 마세요. 자, 다들 그럴 수 있습니다. 가슴을 넓게 이렇게 넓게 벌려줘야 제대로 아이템을 뜯겠죠? 이렇게 넓게 자신있게 자신감이 자, 또 바로 득템이 나왔죠. 여러분들 소서 신교복이 떨어졌습니다. 신교복 더스크 슈라우드. 요거는 썬더스톰이네요. 안 쓰죠. 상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번 방 돈 많이 벌었어요. 이번 방 제가 레벨이 쪼 달려가지고 지금 78만원까지밖에 못 줍는데 78만원이 나왔죠. 한 방에서. 금방 1000만원을 모으죠. 한 방에서 78만원, 제가 제일 많이 모아본 게 한 85만원 이 정도까지 모아봤는데 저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거죠. 근데 제가 세팅해놨지만 이게 돌면서 테스트한 게 아닌데 보셨죠? 이게 그냥 통밥으로 대충 요런 거 맞추면 돼 하고 그냥 있는 템 얼기설기 껴놨는데 이렇게 잘 돈단 말이지. 또 역시 큰일 났다. 마을 갔다 오면 시체 없어집니다. 참고로 시체 없어져요. 먼데 갔다 오면. 자, 이렇게 다 뜯어준 다음에 이오른과 체인부츠와 뭐 여기 시곤벨트도 보이고요. 하나 더 있네. 이렇게 제자리에서 템 줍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뜯어가지고 또로로 달려가서 자멜라 뛰어가서 돈 67만원 나왔어 이번에도. 이렇게 삥바바의 장점은 내가 그렇게 많이 투자를 하지 않아도 돈 모으기 운동이 가능하다. 가성비가 장점이죠. 가성비가. 죽숨룬 말고는 고급 아이템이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돈만 가지고 750만원어치만 도박을 하러 가봅시다. 자, 제목을 바꿀까 이제? 도박으로. 도박왕.